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우리의 주진우가 마침내 해냈습니다. 제대로 큰 거 한 방 터트린 건데요. 그것도 제1야당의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의 비리 사실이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게 있으면 진작 빨리빨리 터트려 주셔야죠. 안 그래도 이분 때문에 요즘 분노지수가 자꾸 상승하고 있는데다가 날씨까지 더워져 불쾌지수까지 올라가고 짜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요. 정말 시원한 탄산음료 한 잔 마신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황교안 대표가 지난 부장검사 시절 삼성으로부터 상품권을 받은 사실을 주진우 기자가 폭로하면서 그 후폭풍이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더 압권은 삼성 측에서 부하 직원들 것까지 받은 수백만 원어치의 상품권을 통으로 가로챘다는 사실인데요. 또 한 번 그의 인성을 제대로 보여주는 그런 사건인 겁니다. 그리고 더욱더 놀라운 건 당시 수사검사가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였다는 사실인데요. 전 또 한 번 깜짝 놀랐습니다. 황교안 대표와 윤석열 후보자 간의 이 질긴 악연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들게 했습니다. 주진우 기자가 아무 근거 없이 이런 내용을 폭로했을 리가 없어서 그 사실 여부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떡값을 받은 검사들이 많다. 너무 많은 검사들이 요직에 있어서 이게 문제가 된다고 하면서 했는데 정작 검사 이름은 잘 안 밝히는 거예요.
음. 네. 아, 김용철 변호사가.
네, 그런데 유일하게 자기가 떡값을 주었다.
예. 음.
그래서 증명할 수도 있다 하면서 밝힌 사람이 황교안이었습니다.
예?
황교안.
정말이요?
네.
김용철 변호사가 떡값을 준, 직접 준 검사가 황교안 검사였다?
검사라고 얘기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지난 1999년 삼성 비자금 사건 때 김용철 삼성그룹 법무팀장으로부터 수백만 원어치에 이르는 거액의 상품권을 떡값으로 받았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특히 당시 서울 북부지검 소속 부장검사로 삼성 비자금 사건을 맡았던 황 대표에게 사건 무마 차원에서 삼성 측이 전달한 상품권을 부하 직원의 몫까지 가로챘다는 의혹이 4일 폭로된 건데요. 탐사 전문 주진우 기자는 KBS 제1라디오 김용민의 라이브에서 이렇게 밝히고 떡값을 준 사람은 삼성 법무팀장이었던 김 변호사였고 당시 비자금 사건을 수사한 검사는 현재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라고 특정했습니다. 삼성 비자금 사건은 삼성그룹의 전직 법무팀장인 김용철 변호사가 2007년 10월 29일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과 함께 삼성그룹의 50여억 원의 비자금을 자신이 관리해왔다고 폭로한 사건을 말합니다. 그는 검찰 및 시민단체에 대한 로비를 이건희 삼성 회장이 직접 지시했다는 문건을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주 기자는 당시 사건 때 삼성 비자금 사건은 서울지방검찰 북부지검이었고 황 대표는 형사5부 부장검사였다며 사건 무마를 위해 김 변호사는 황 부장검사의 몫으로 300만 원어치, 부서 소속 5명 몫으로 각각 150만 원어치 등 SS상품권을 모두 황 부장검사에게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그러나 수사 마무리 후 김 변호사가 위로 차원에서 소속 검사들을 만났더니 상품권은 부하 검사들에게 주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며 황 부장이 부하들에게 돌아갈 몫을 모두 중간에서 가로챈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이어 이는 김 변호사가 2007년 재판 과정에서 작성한 진술서를 통해서 밝혔다며 그 때문에 당시 서초동 검찰 내부에서는 당시 황교안 국무총리는 과거 부하 직원의 상품권을 떼먹는 검사로 소문이 파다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당시 삼성 비자금 사건 때 해당 사건을 수사하고 김 변호사의 진술을 받아 적던 검사가 윤 검사라며 그는 이건희 회장 비자금이 2조 원에 이른다는 사실을 들추어낸 바가 있다고 떠올렸습니다. 주 기자는 혹여 황 대표로부터 고소당하면 어떻게 하느냐는 질문에 법적 대응 준비는 다 해놓았다고 당당하게 밝혔습니다.